1장 질량이란 무엇인가? 존재의 무게를 묻다. 물리학자들이 수세기 동안 탐구해온 질문이 있다. 질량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는 늘 그 존재를 당연하게 여긴다. 바닥에 떨어진 돌멩이, 무게를 느끼며 한숨을 쉬게 만드는 우리의 몸매, 무거운 자동차, 사과 한 개조차도 어떤 무게를 지닌다. 그런데 이 무게는 어디서 오는 걸까? 어느 날 저녁 한 소년이 창밖을 바라보다 문득 아버지에게 물었다. 왜 사과는 하늘로 날아가지 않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아버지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건 중력이 있어서 그래. 그 순간부터 우리는 무게라는 개념을 중력이라는 말과 함께 기억하게 된다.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중력도 결국은 질량이라는 정체불명의 성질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뉴턴은 그것을 만유인력이라 불렀고 아인슈타인은 시공간이 휘어지는 현상이라 설명했다. 그런데 그 모든 이론의 출발점은 늘 같다. 질량이라는 정의되지 않은 존재. 우리는 이 질량이라는 말을 너무 당연하게 사용한다. 전자의 질량이 있고 지구의 질량이 있고 질량이 있으니까 힘이 작용한다고 믿는다. 하지만 거기서 잠깐, 그 질량은 왜 생겼을까? 무엇이 질량을 입자에 부여했을까? 그리고 어째서 어떤 입자는 무겁고 어떤 입자는 가벼운 걸까? 20세기 중반 물리학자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내는 듯 했다. 바로 힉스장, Higgs field라는 개념이었다. 마치 우주 전역에 펼쳐진 투명한 꿀 같은 장필드가 모든 입자를 감싸고 있으며 이 꿀 속을 지나가는 정도에 따라 입자들이 질량을 갖는다는 설명이었다. 마치 진흙 속을 빠르게 달리려 하면 힘이 드는 것처럼 힉스장 속을 지나가는 정도에 따라 입자들은 더 무겁거나 가벼워진다. 2012년 유럽 입자물리 연구소인 CERN에서는 힉스 보손을 발견함으로써 이 이론의 실제적인 뒷받침을 해주었다. 전 세계는 환호했고 질량의 기원을 찾았다는 기사들이 쏟아졌다. 하지만 여기엔 해결되지 않은 찜찜함이 있었다. 힉스장은 말 그대로 그렇게 있다고 가정한 장이다. 우리가 관측한 것은 힉스장이 아니라 힉스 보손이라는 입자 하나였다. 게다가 힉스장 자체는 모든 것을 설명하지 못한다. 양성자와 중성자의 대부분 질량은 힉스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쿼크 사이의 복잡한 상호작용, 즉 강한 핵력 속 결합 에너지에서 유래한다. 그리고 뮤온이 왜 전자보다 약 200배 무거운지도 힉스는 말해주지 않는다. 결국 힉스장은 입자가 질량을 가지려면 그럴듯한 설정이 있어야 하니까 이렇게 가정하자는 해석에 가까웠던 것이다. 그러던 중 21세기의 문턱에서 물리학의 문을 두드리는 새로운 목소리가 등장한다. 질량의 비밀은 정보에 있다. 정보? 처음에는 아무도 믿지 않았다. 마치 컴퓨터 과학이나 통신공학에서나 나올 법한 단어 아닌가? 하지만 얽힘 entanglement, 엔트로피, 정보 흐름, information flow라는 단어들이 양자역학 속에서 점점 중심을 차지하기 시작했다. 그리하여 등장한 개념이 바로 IG-RUEQFT, 즉 Information Gauge Renormalizable Unified Entanglement Entropy Quantum Field Theory다. 이름은 길지만 핵심은 간단하다. 우주를 이루는 가장 근본적인 힘은 정보이며 이 정보는 마치 중력이나 전자기력처럼 장필드의 형태로 존재한다는 것이다. 이 장은 람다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 이 장은 엔트로피, 즉 무질서의 흐름에 따라 공간을 따라 흐르며 마치 온도가 달라지면 열이 흐르듯 정보가 불균형할 때 람다뮤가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 정보 흐름이 바로 질량을 만드는 근본 원인이라는 것이다. IGRUEQFT에 따르면 입자가 질량을 갖는 이유는 단지 어떤 장을 지나가니까가 아니라 그 입자가 얼마나 많은 정보와 얽혀있고 그 얽힘이 얼마나 비대칭적인가에 따라 결정된다. 전자는 가볍다. 왜냐하면 얽힌 정보의 흐름이 적기 때문이다. 반면 뮤온은 더 무겁다. 더 많은 얽힘, 더 많은 정보 흐름, 더 높은 엔트로피를 갖기 때문이다. 그리고 양성자와 중성자처럼 내부에 쿼크와 글루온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경우 그 정보 얽힘의 압력은 질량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킨다. 질량은 더 이상 무게가 아니라 정보의 밀도로 바뀌는 것이다. 이렇게 IGRUEQFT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다. 만약 질량이 정보의 흐름으로부터 발생한 것이라면 당신이 지금 들고 있는 사과의 무게는 단지 얽힘의 결과일 뿐이란 걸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우주의 진짜 구조는 어쩌면 질량이라는 물리량이 아니라 정보의 방향성과 비대칭성 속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이 영상이 들려주려는 첫 번째 이야기다. 이제 우리는 진짜 질량의 비밀을 찾아 떠나는 여행을 시작할 시간이다. 2장 표준 모형의 질량 생성 메커니즘. 물리학의 오래된 신화가 있다. 세상 만물이 하나의 대칭으로부터 시작되었고 그 대칭이 무너지면서 지금의 우주가 탄생했다는 이야기다. 이것은 마치 태초의 균형이 무너지고 그 틈에서 시간과 공간이 흐르기 시작한 신화처럼 들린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믿어온 현대 물리학의 기반이기도 하다. 20세기 중반 물리학자들은 모든 입자의 질량이 어디서 비롯되는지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 해답으로 등장한 것이 바로 힉스 메커니즘이었다. 힉스장은 우주 전역에 퍼져 있는 보이지 않는 장으로 그 장을 통과하는 입자들은 서로 다른 마찰을 경험하게 된다. 어떤 입자는 그 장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가볍고 어떤 입자는 강하게 상호작용하면서 무거워진다. 이를 수식으로 정리하면 그럴듯했고 무엇보다 여러 실험 결과와도 잘 맞아떨어졌다. 그리고 2012년 전 세계 과학계는 하나의 입자가 포착되었다는 소식에 들떴다. 힉스 보손 발견이라는 뉴스는 마치 인류가 우주의 창조 법칙을 하나 더 푼 것처럼 들렸다.
힉스 메커니즘의 존재가 실험적으로 증명된 것이었다. 모든 게 완벽해 보였다. 질량을 설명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있고 실험도 그것을 확인해 주었다. 더 이상 의문은 없어야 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 과학자들은 힉스 메커니즘이 너무 기술적이라는 점을 우려하기 시작했다. 예를 들어 전자, 뮤온, 타우라는 같은 계열의 입자들이 있다. 그들의 전하나 스핀은 똑같지만 질량만은 200배, 3500배씩 차이가 난다. 힉스 이론은 이런 차이를 설명하지 못한다. 힉스장 자체는 모든 입자에 동일하게 존재하지만 각 입자에 부여된 유카와 상수라는 값이 이 질량 차이를 만들어낸다고 말한다. 그런데 이 유카와 상수는 어디서 왔는가? 왜 그렇게 주어졌는가? 아무도 설명하지 못한다. 게다가 양성자와 중성자는 더 큰 문제를 제기한다. 그들은 내부에 쿼크를 가지고 있고 이 쿼크들의 질량은 전체 질량의 1%에도 못 미친다. 나머지 99%는 어디서 왔을까? 정답은 강한 핵력이다. 쿼크들이 결합하고 글루온이 그 사이를 메우면서 생기는 에너지가 곧 질량이 된다. 아인슈타인이 말한 유명한 공식 E는 mc square는 이곳에서도 그대로 적용된다. 에너지가 많으면 질량이 많다는 뜻이다. 결국 힉스는 이 1%만 설명할 뿐 나머지 99%는 설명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른 질문이 있다. 질량 없는 광자는 왜 전기 신호를 전달할 수 있고 왜 W, G 보손은 무겁게 태어났는가? 힉스 이론은 이것을 대칭이 깨졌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대칭이란 왜 깨지는가? 어떻게 깨졌는가? 그리고 왜 그 깨짐이 입자들마다 다르게 작용했는가? 이러한 질문 앞에서 힉스는 침묵할 수밖에 없었다. 이쯤 되면 시청자도 의문을 가질 것이다. 그렇다면 힉스가 틀렸다는 말인가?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다. 오히려 힉스 메커니즘은 매우 정교하고 현재까지의 실험과 잘 맞는 이론이다. 다만 그것이 완전하지 않다는 것이다. 우리는 아직 모든 퍼즐 조각을 다 맞추지 못했다. 힉스는 그 조각 중 일부일 뿐 전체 그림은 아직 어딘가 모자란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IG-RUEQFT, 즉 정보 게이지 이론이 등장한다. 힉스는 입자가 장과 상호작용함으로써 질량을 얻는다고 말하지만 IG-RUEQFT는 입자와 정보가 얽히는 방식에 따라 질량이 형성된다고 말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정보의 흐름이다. 엔트로피, 즉 무질서도가 증가하면 정보가 이동하게 되고 이때 공간을 따라 흐르는 람다뮤라는 정보장이 형성된다. 그리고 이 정보장은 입자들의 얽힘 구조와 상호작용하면서 질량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낸다. 기독교에서 말씀이 세상을 만들었다면 IG-RUEQFT는 정보가 물리 세계를 만든다고 말한다. 질량은 고정된 값이 아니라 얽힘과 정보 흐름이 만든 결과다. 힉스가 배경 장필드에 의한 상호작용을 이야기했다면 IG-RUEQFT는 공간 속 정보의 방향성과 그 흐름이 만든 실질적인 물리량을 말한다. 이렇게 보면 힉스 이론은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라기보다는 더 깊은 진실을 향해 가는 징검다리였을지도 모른다. 힉스를 통해 우리는 질량은 생겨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알았고, 이제 IG-RUEQFT는 그 질량이 어떻게, 왜 생겨나는지를 설명하려는 것이다. 질량은 단순히 공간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정보가 공간을 어떻게 흐르는가, 얽힘이 얼마나 비대칭적인가, 그 결과가 어떤 물리적 반응을 낳는가에 따라 결정된다. 그리고 그것이 진정 우리가 향해야 할 다음 물리학의 이야기다. 3장 왜 어떤 입자는 무겁고 어떤 입자는 가벼운가? 질량의 스펙트럼과 정보의 지문. 소년은 고개를 갸웃거렸다. 아빠, 전자는 작고 가볍다면서요. 근데 뮤온이라는 입자는 전자랑 똑같은데 왜 그렇게 무거운 거예요? 아버지는 대답하지 못하고 미소만 지었다. 그것은 물리학자들도 여전히 똑 부러지게 설명하지 못하는 질문이었다. 물리학 교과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 전자, 뮤온, 타우, 이 세 입자는 모두 렙톤이라는 범주에 속한다. 전기적으로는 같고 스핀도 같고 심지어 상호작용 방식도 같다. 하지만 질량은 다르다. 전자는 가볍고 뮤온은 전자보다 약 207배 무겁고 타우는 뮤온보다 17배 더 무겁다. 이쯤 되면 고개를 갸웃하지 않을 수 없다. 왜? 힉스 메커니즘은 말한다. 각 입자는 힉스 장과 다른 강도로 상호작용해서 질량이 다르게 나타난다. 하지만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은 없다. 유카와 결합 상수라는 값을 주고 그 값에 따라 질량이 정해진다고 할 뿐이다. 마치 프로그램 코드에서 각각의 입자 이름 옆에 숫자를 입력해 놓고 이건 그냥 그렇게 설정된 거야 라고 말하는 듯하다. 물리학은 항상 왜를 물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그런 것이라는 답이 되었다. 이쯤에서 우리는 질문을 달리 해본다. 혹시 입자의 질량 차이는 정보의 복잡성과 연관 있는 건 아닐까? IG-RUEQFT 이론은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든다. 이 이론은 입자를 단순한 점 입자가 아닌 정보의 얽힘 구조를 가진 존재로 본다. 전자, 뮤온, 타우는 생김새는 같지만 그 안에서 정보를 어떻게 얽고 퍼뜨리는지가 다르다는 것이다. 전자는 단순한 얽힘 구조를 가지고 있다. 복잡하지 않다. 그래서 정보의 흐름도 작고 그에 따라 질량도 작다. 반면 뮤온은 훨씬 더 풍부한 정보 얽힘을 가지고 있고 이는 더 많은 정보 유량 람다뮤를 만들어낸다. 그 결과 공간 안에서 정보를 밀어내거나 끌어당기는 힘이 커지고 그 힘이 바로 질량으로 측정된다. 이것은 마치 하나의 도시처럼 이해할 수 있다. 작은 마을에는 단순한 도로망이 있다. 정보 차량이 오갈 수 있는 통로가 몇 개밖에 없다. 그만큼 시스템은 단순하고 움직임도 작다. 하지만 큰 도시는 수많은 도로, 교차로, 고속도로가 있다. 정보가 오가며 만들어내는 흐름은 훨씬 더 복잡하고 크다. 이런 정보 구조를 가진 입자는 마치 도시처럼 더 무겁고 견고해 보인다. 뮤온은 그 자체가 작은 도시이고 타우는 거대한 수도인 셈이다. 이 관점에서 보면 입자의 질량이 단지 외부 장과의 상호작용 강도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자기 안의 정보 얽힘 복잡도로부터 자연스럽게 유도된다.
힉스 이론이 설정값을 주는 방식이었다면 IG-RUEQFT는 시스템 내부의 구조와 흐름으로부터 값을 계산해낸다. 그렇다면 이 구조는 어떻게 생겨났을까? 이 또한 정보의 비대칭성에서 비롯된다. 우주는 대칭이 깨지는 방식으로 진화해왔다. 균형은 불균형으로, 단순함은 복잡함으로 변한다. 입자들도 마찬가지다. 태초에는 정보가 균일하게 퍼져 있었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얽힘이 복잡해지고 정보 흐름의 방향이 생기면서 질량이라는 지문이 각 입자에 새겨졌다. 뮤온과 전자는 같은 종족이지만 다른 문명이다. 그리고 그 문명을 가른 건 질량이라는 숫자가 아니라 정보의 결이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질문할 수 있다. 우주에서 제일 무거운 입자는 무엇이고 왜 그렇게 무거울까? 그 대답은 단순한 숫자표가 아니라 정보의 역사와 구조를 들여다보아야 한다. 질량이란 정보가 시간을 통과하며 남긴 잔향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잔향이 바로 우리가 지금 손으로 느끼는 무게의 정체다. 4장 보이지 않는 흐름 정보장의 등장과 질량의 재정의. 한 겨울밤 아이는 창밖을 바라보며 물었다. 아빠, 바람은 왜 보이지 않아요? 아버지는 잠시 침묵하다가 웃으며 말했다. 보이지는 않지만 느껴지잖니. 나뭇잎이 흔들리고 내 볼이 차가워지는 걸 보면 말이야. 물리학자들에게도 그와 비슷한 질문이 있었다. 보이지 않지만 확실히 우주의 움직임을 만드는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그 무언가는 바로 정보였다. 그리고 IG-RUEQFT 이론은 이 보이지 않는 흐름, 정보장 information field의 존재를 이야기한다. 우리는 전자기장을 알고 있다. 그것은 보이지 않지만 전자와 자석, 전류와 빛을 움직인다. 중력장도 마찬가지다. 물체가 서로를 끌어당기는 힘, 바로 그것이 중력의 존재를 증명한다. 하지만 이 두 장에는 공통점이 있다. 입자 간 상호작용의 힘이라는 것이다. 그렇다면 물리적 힘 말고도 정보 자체가 장처럼 흐를 수는 없을까? 그 물음에서 시작된 것이 바로 람다뮤, 즉 정보 게이지장이다. 이 람다뮤는 단순한 수학적 변수가 아니다. 이것은 정보가 공간과 시간 속을 흐를 때 생기는 방향성과 양을 나타낸다. 열역학에서 온도 차이가 있으면 열이 흐르듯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정보가 흐른다. 그리고 이 흐름이 공간의 한 점을 지나갈 때 입자와 상호작용하며 새로운 물리적 효과를 만들어낸다. 그 효과 중 하나가 바로 질량이다. 이쯤 되면 질문이 떠오른다. 그럼 힉스장과 뭐가 다른가요? 좋은 질문이다. 힉스장은 입자가 그 속을 지나가며 느끼는 마찰로 질량을 설명한다. 하지만 IG-RUEQFT는 말한다. 그 마찰은 정보가 흐르기 때문에 생긴 것이다. 즉 힉스는 결과를 이야기한 것이고 IG-RUEQFT는 원인을 추적한 것이다. 정보가 흐르면서 대칭을 깨뜨리고 얽힘을 왜곡하고 입자의 상태를 비대칭으로 만들 때 그 결과 질량이 생성된다. 이 흐름은 보이지 않지만 그 영향은 분명하다. 마치 바람처럼. 이 정보장의 핵심은 단지 존재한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장들과 상호작용한다는 데 있다. 람다뮤는 스칼라장 파이와 결합해 새로운 유효 포텐셜을 만든다.
라그랑지안 L은 람다 파이 대거 파이 람다 뮤 람다 뮤. 이 항은 말한다. 정보장이 클수록 스칼라장 즉 질량을 결정짓는 장의 구조가 크게 휘어진다. 이로써 정보장은 단지 배경이 아니라 질량 생성의 주도자가 된다. 물리학자들이 말하는 진공, vacuum은 단순한 무가 아니다. 진공은 장이 퍼져 있는 곳이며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는 공간이다. 그 진공에 정보장이 지나가면 가능성은 하나의 결과로 굳어진다. 그것이 질량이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질문을 던질 수 있다. 우주에서 정보가 흐르지 않았다면 질량도 없었을까? IGRUEQFT의 대답은 명확하다. 그렇다. 정보의 흐름이 없었다면 대칭은 유지됐을 것이고 입자는 질량을 가지지 않았을 것이다. 다시 말해 질량은 정보가 공간을 흔든 흔적이다. 중력처럼 전자기력처럼 이제 우리는 정보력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마주하고 있다. 이 힘은 보이지 않지만 우주의 질서를 다시 쓰고 있다. 입자들은 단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의 얽힘과 흐름 속에서 탄생한 구조물이다. 이것이 바로 IG-RUEQFT가 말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다. 아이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자. 바람은 왜 보이지 않나요? 아버지는 대답할 수 있다. 그건 정보와 같기 때문이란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주를 움직이는 진짜 힘이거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린다. ThothSaem의 사이언스 캐치로부터.